안녕하십니까. 에스와이 방송국 아나운서 박효신입니다. 최근 우리나라의 경제는 비약적으로 발전하여 세계에서는 한강의 기적이라는 극찬을 쏟아내었습니다. 하지만 경제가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경제 위기도 여러 차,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. 그 경제 위기의 과정을 조호진 기자가 취재해 보았습니다. 조호진 기자.
기자입니다. 우리나라는 경제위기가 참 많았는데요. 그러나 온 국민과 정부, 기업들의 노력으로 다시 경제가 우뚝 섰습니다. 네, 먼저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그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는데요. 그 당시에는 주, 희생자나 사망자가 많이 있었고, 그리고 이산가족이 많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석유 파동으로 인하여 나라에 큰 혼란이 있었는데요. 그러나 온 국민과 정부, 그리고 기업들의 노력으로 다시 경제가 우뚝 섰습니다. 그리고 요즘 일어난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으로부터 환율이 올라가 돈을 빌렸는데요. 그 당시에 대기업들이 다 파산을 하고 그리고 또 실직자들이 늘어났습니다. 그, 타, 그, 그때 당시에 시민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일을 겪었습니까?
네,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회사도 다 부도나고 정말 잘렸죠. 힘들었습니다.
위기를 맞았을 때 정부는 실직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기업의 경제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를 강화하였습니다. 기업은 많은 종류의 사업보다는 경쟁력이 높은 사업을 중심으로 경영을 하였습니다. 국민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합리적인 소비생활을 실천하였습니다.
조진 기자였습니다.